안녕하세요. 심심한 개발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들어낸 것들과 어떻게 학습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저는 웹에 대해서 정말 일도 알지 못했습니다. 만드는 것에 대한 흥미가 높았고 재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주 조금 html, css, php 이런 게 무엇인지 알았고 어, 투닥투닥거리면서 쓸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웹사이트를 만지작거리는 건 재미있는 일이었고 잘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활코딩님의 유튜브를 열심히 봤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 영상을, 이 이제 영상 그룹들을 제일 많이 봤는데 제일 기초가 되는 것들이 다 여기에 있어요. 이거를 보고 그 다음에 css, 자바스크립트, 어, php, 그리고 피에이치피와 이제 MySQL, 뭐 AJAX 이렇게 여섯 가지 영상을 지금도 이제 자주 시간 나면 보고, 보거나 이제 학습을 합니다. 초기에는 제가 출근할 때, 점심시간, 쉬는 시간, 퇴근할 때, 그리고 잠자기 전 틀어놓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도중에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구글링을 통해서 이게 무엇인지, 개념은 무엇인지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했고요. 이거를 이제 응용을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씨엠에스를 제작하면서 초기에는 아는 한도 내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당연히 <laughs> 모르는 거 작업 못 하겠죠. 더 좋은 방법이나 효율적인 방식이 있다면 리-, refactoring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개선을 해왔어요. 어, 처음부터 모든 걸 잘할 수 없는 노릇이니 아는 한도에서 제가 이제 원하는 걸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두었고, 제가 이제 무언가를 구현하는 게 했어요. 그렇게 씨엠에스 만들기라는 프로젝트 하나로 지금까지 작업을 해오고 있고, 어, 이걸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들은 그때그때 학습하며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마주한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바로 씨에스에스의 사용이었어요. 저는 이제 매번 클래스명을 지어주는 것이 매우 귀찮았고, media query 이거 작성하는 게 너무 귀찮았어요. 아, 이제 다 귀찮았던 겁니다. 그리고 항상 그 씨에스에스 파일에 맞춰가지고 이제 다녀야 하는 게 너무 귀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의 상황에서 유지보수를 하려고 하니까 정말 막막한 거예요. 아, 여기에 했던 게 뭐였지? 여기에 했던 게 뭐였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이제 페이지에 가서 에프십이 눌러놓고 클래스 찍어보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대조했던 거예요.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타일을 통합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익히 이제 건너들어서 알고 있던 Bootstrap이나 Tailwind 같은 이제 여러 CSS 라이브러리라든지 프레임워크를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많은 것을 찾아봤어요. CSS 관련 내용을 찾아봤는데 어, 제 마음에 드는 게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물론 사용도 전부 해봤어요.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어떻게 해요? 어, <laughs> 직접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저는 이것도 직접 만들기 시작합니다. 일단 조건이 사용하기 쉬웠어야 돼요. 그리고 CSS 파일 없이 작동을 했어야 하고 media query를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 그런 어, 그런 거를 이제 만들고 싶었어요. 나아가서 이제 device, 어떤 device 환경에서도 일관된 디자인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프레임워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자료를 찾다가 그 CSS 함수 중 하나인 이제 클램프라는 함수를 알게 돼요. 그래서 어? 이거라면 내가 원하는 모든 device 환경에서 일관적인 비율로 작동을 시킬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클램프라는 함수와 그 브이더블유 단위를 이제 사용해서 동적으로 수치를 계산하는 스크립트를 만들게 돼요. 그리고 이를 활용해 가지고 어, 클래스를 분석하고 동적으로 이제 스타일을 내부 스타일로 생성해서 작동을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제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제가 <laughs> 원하는 대로 잘 작동해 주었어요. 근데 그렇게 보였던 겁니다. 잘 작동하는 것처럼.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어 이제 자바스크립트는 이제 렌더링이 되면서 그 이제 발견이 되면은 이제 다운로드를 받고 그 다음에 동작을 하는 후행성 성격을 가지고 있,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스크립트를 짰던 게 뭐였냐면은 자, 렌더링이 다 된 다음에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어서 어 뭐죠? 누적 레이아웃 그 이동이라는 성능이 매우 안 좋게 나오고 있었어요. 뭐 이거 어떻게 해요? Cumulative Layout Shift 어, 맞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누적 레이아웃 이동 이 성능이 안 좋게 나왔고, 물론 이 문제는 거의 완벽하게 제가 개선을 했습니다. 어떻게 개선을 했냐? 어, 제가 이, 이 문제를 이제 개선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자료를 많이 찾아봤어요. 씨엘에스라고 그러거든요. CLS 관련 이제 내용을 많이 찾아봤는데 그중에 이제 참고했던 문서가 있었는데 이제 <laughs> 다시 찾아보니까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냥 말로 설명을 해볼게요. 어, 동작 자체를 개선했는데 노드가 생성될 때 아예 그냥 일 대일로 매칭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드가 나오자마자 분석을 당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동적으로 스타일, 클래스를 이제 생성을 해줘가지고 바로 내부 스타일로 이제 편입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 성능이 이제 많이 개선이 되었고, 근데 이제 나중에 이거 말고도 나, 많은 문제가 이제 중간중간 발생이 되었지만 그때마다 이제 개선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버전 이로 refactoring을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 무엇보다 규칙을 잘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떤 규칙을 세웠냐면은 A부터 Z까지 축약어를 만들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 축약어에 대한 정의를 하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지금 사용하지 않는 것도 있고 새로 추가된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옛날에 제가 그 기획을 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자, 아래와 같은 클래스들의 규칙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 자, 너비가 어, 너비 픽셀이 천, 자, 부피 픽셀이 천, 자, 폰트 픽셀 십팔, 그리고 패딩 픽셀 A, A가 이제 뭐냐? 여기 보면은 A, A는 All을 의미해요. 전체. 그러면 이거 뜻은 뭐예요? 자, 그 패딩 전체 이제 전체 패딩 십 픽셀을 줘라라는 의미예요. 그럼 이 A 자리에 자, L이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왼쪽이겠죠. R이 와요. 오른쪽. T 위, U 아래. 이제 아래 같은 경우에 사실 이제 bottom을 생각을 했었는데, 자, B가 또 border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처음 당시에는 그 under라는 의미로 아래를 이제 U로 했습니다. 지금은 U랑 B를 같이 써요. 아래라는 의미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이제 쉽게 클래스를 이제 적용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의 규칙을 만들었고, 자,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flex under underbar 엑스씨 underbar 와이씨. 자, 이러한 규칙을 만들었는데, 자, X가 뭐냐면, 자, X축을 의미해요. 자, 즉 양옆, 어, 양옆을 의미하고, 자, Y가 뭐냐? 자, Y는 센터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엑스씨는 뭐예요? 양옆에 가운데. 자, 와이씨, 와이씨는 뭘까요? 자, 와이씨 위아래, 위아래 가운데. 자, 즉 가운데를 의미합니다. 엑스씨, 와이씨 이러면은. 그리고 이거를 굳이 이렇게 안 쓰더라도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도 동작을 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에프티, 에프티는 뭐냐? 그 자, T가 이제 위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에프티, 에프유, 에프엘, 에프알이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냐? 방향을 의미해요. 방향. 방향을 제가 이런 식으로 축약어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media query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너비에 따라서 이제 클래스가 같은 부류, 같은 부류라면 서로 change가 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말이 change지 말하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데이터 엑스와이라는 그 데이터 속성을 제가 만들었어요. 엑스와이가 뭐냐? 자, X, Y축이죠. Y, Y축이죠. 자, 양옆 위아래, 그러니까 즉 전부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와이를 이제 반응형이라는 의미로 쓰게 됩니다. 자, 여기서 그 포인트, 그 breakpoint 구간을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 다시 천 이런 식으로 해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해줄 수도 있냐면은 십 이런 식으로도 이제 이런 식으로도 어, 이런 식으로도 이제 쓸 수가 있어요. 이제 표를 중간에 써가지고 구분해 줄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쓰면은 이제 어떻게 동작을 하냐? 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자, 이제 너비가 천이에요. 근데 그 너비가 천에서 천오백 구간으로 오면은 이, 이 클래스가 제거가 되고 이 클래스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반응형이 된 것처럼 보여요. 자, 마찬가지로 자, 이 천일에서 다시 천 구간으로 오잖아요. 근데 지금 얘는 팔백이 여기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팔백이 없어지고 오백이 생깁니다. 그리고 다시 이게 늘어나요. 늘어나면은 오백이 자, 팔백이 되겠죠. 그리고 팔백에서 다시 이 천오백 구간을 넘어가면 다시 이 천이 돌아옵니다. 이런 식으로 반응형을 어, 구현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뭐 너비뿐만 아니라 높이, 폰트, 패딩 이런 거 다 적용이 됩니다. 어, 심지어 뭐 이런 디스플레이 같은 것도 다 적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미 생성된 클래스는 skip을 합니다. 그 매번 이거를 분석을 하면은 자원 낭비가 심하잖아요. 이미 만들어진 내부 스타일은 다 그 메모리에서 관리를 해가지고 어, 해석을 안 하고 그냥 통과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성능을 개선을 했어요. 바로 이제 리턴을 해버리니까 이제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서버에서 caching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렌더링을 하는 이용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용자가 이제 렌더링을 딱 하고 동적으로 그 스타일이 생성이 되면은 그 내부 스타일이 서버에 caching이 되도록 했어요. 그래서 다음번 접속하는 그 접속자한테는 caching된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그러면은 불필요하게 이거를 계속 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만들어진 걸 제공하니까.
그래서 건너뛰게 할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정말 딱 그 페이지에 필요한 스타일만 포함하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그대로를 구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였냐면은 워드프레스를 쓸 때 이제 불만이었던 게 뭐냐면 이제 테마나 플러그인을 쓰잖아요. 근데 A라는 페이지에서 사용하지 않는 뭐 스크립트라든지 씨에스에스들이 있는데 그게 어쩔 수 없이 다 로드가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아, A라는 페이지에서 딱 이것만 쓰는 스크립트랑 씨에스에스만 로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나온 결과물이 이겁니다. 그리고 이 씨에스에스 프레임워크가 이제 생기고 나니까 작업 속도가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어, 제가 이제 더 이상 클래스명을 어떻게 지어야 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됐고, 뭐 씨에스에스 파일 이런 거 만들 필요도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해당 페이지를 뭐 헤드에다가 이제 연결을 해주잖아요. 그런 거 안 해도 되었고, 또 media query 이거 사용하지 않음으로 마음이 매우 편안해졌습니다. 왜냐면은 에이치티엠엘에서 이거를 이제 다 작성하기 때문에 매우 직관적이에요. 어디를 보고 어디를 수정하면 되겠다 이런 게 딱딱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만드는데 일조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어, 지금은 저 대신에 frontend 작업을 주로 맡아서 해주고 있는데 이 친구 또한 이제 코딩에 일도 모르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데려다가 어, 구상하고 만든 거예요. 이 스타일 프레임워크를. 네, 지금은요, 이 친구가 저보다 퍼블리싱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정말 뚝딱 하면 나와요. 웬만한 거 그냥 이렇게 던져주잖아요. 그럼 바로바로 결과물이 탕탕 나오고, 저는 이게 빠른 줄 몰랐어요. 빠른 줄 몰랐는데 이제 단톡방을 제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 대화하는 거 보면은 아, 우리가 정말 빠르게 결과물이 나오고 있는 거구나를 그 상대적으로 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제 불편한 것들을 직접 개선해서 작업 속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타일 프레임워크를 만들고 난 이후에는요, 그냥 모조리 직접 만들게 됩니다. 뭐 <laughs> 지금까지도 직접 만들었지만 이거 이후에는 이제 다 직접 만들게 돼요. 그래서 제가 뭘 만들었냐? 아, 빌더를 만들었고요. border 만들었고, 아, 보드 게시판 만들었고, 에디터 만들었고, 슬라이드 만들었고, admin을 만들었습니다. 자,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이 만들게 되었는데 이 전부가 제가 만든 그 씨엠에스랑 스타일 프레임워크랑 같이 동작하는 녀석들이에요. 이제 이런 걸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저만의 홈페이지 제작 도구가 되었고 정말 생산성이 좋아졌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내일은 빌더를 왜 어떻게 만들게 되었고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고 어, 앞으로 얘 빌더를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